안녕, 난 건양이영. 오늘은 학교 소개를 해볼 거다 냥냥. 여기는 통학버스를 타는 곳이다냥. 주말에는 서울, 인천 등을 간다냥. 여기는 운동장이다냥. 굉장히 넓다냥. 여기는 짐나지움 앞이라다냥. 운동을 할 수 있다냥. 여기는 선행학사 가는 길이라냥. 이곳은 좋아하는 사람과 같이 오면 사랑이 이루어진다냥. 여기는 우리 학교 도서관이다냥. 우리 학교에서 가장 예쁜 건물이라. 여기는 기숙사들이 모여있다냥. 여기서 가끔 나를 볼 수 있다냥. 나를 찾아보라. 여기는 농구장과 풋살장이다냥. 여기선 나도 손흥민, 마이클 조던이 될 수 있다냥. 여기는 탕마정이다냥. 여기서 가끔 낮잠을 잔다냥. 우리 학교는 밤에는 더 이쁘다냥. 감상하라냥. 우리 학교 소개 다 했다냥. 여러분을 기다리겠다냥. 청춘을 즐기러 오라냥.